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티비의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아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또 자동차 뉴스 따라잡기. 얼마 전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 보셨을 거예요. 전기차 어, 관심 많으신 분들은 이 폴스타 어, 차, 차는 굉장히 아주 어, 쌈박하니 아주 예쁩니다. 볼보 어? 그 계열사에서 이제 전기차 고급 브랜드화 시켜가지고 이제 폴스타가 스웨덴의 그 럭셔리한 그런 느낌을 아주 제대로 반영을 해가지고 이제 차세대 전기차 시장에서 센세이션을 이렇게 불러일으키면서 그래도 어, 글로벌 시장에서 꽤 어, 전기차 인지도를 높여가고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 부산 어, 공장, 원래 이제 르노 자동차들을 어, 거기서 생산을 어, 하던 거를 방송에서는 이제 스웨덴 전기차라고 막 이제 그러면서 마치 어, 이거를 이제 중국차 아닌 것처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늘은 뭐 이게 이제 중국차다, 어, 뭐 스웨덴 차다, 뭐 이런 걸 얘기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야, 여러분들. 예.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전기차 시대로 감으로써 이제 중국에 있는 품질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기대 이상으로 아주 멋진 자동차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우회적으로 이제 엄청나게 이제 쏟아져 이제 들어올 것이다. 어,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가격도 굉장히 아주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이제 어, 들어올 수 있다. 뭐 이제 또 이런 기대감도 이제 어, 또 한편으로 이제 가지고 있을 거라고, 전부들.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제 꿈을 깨라. <laughs> 예, 꿈을 깨라. 우리에게는 어, 뭐 싫든 좋든 현대 기아차, 어, 전기차들이 또 이제 어, 자국 어, 보호 정책에 의해서 정책적으로 이제 또 밀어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지금 어, 중국 자동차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미국 시장에 지금 이제 우회적으로 이제 어, 판매를 하기 위해서 중국 배터리를 장착한다든가 뭐 자기네 어, 나라, 어, 그러니까 미국하고 관련돼 있지 않는, 어, 허락받고 만드는 어, 나라에서 생산되지 않은 것들은 어, 이제 전기차를 미국에서 이제 팔아먹기가 굉장히 이제 까다롭기 때문에 이제 어, 중국 전기차들이 이제 한국을 어, 타겟으로 딱 해가지고 지리 자동차의 전기차들을 이제 우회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만든다라는 거지. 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뭐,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일자리 창출을 한다는 차원에서는 굉장히 뭐 서로 윈윈 어, 하는 거긴 하지만, 이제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면 이제 지금 우리 현대 기아차가 워낙 전기차를 비싸게 어, 팔아먹고 있는데 그래도 뭔가 소비자들한테는 좀 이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 가격적인, 어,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분명히 할 거라고. 엄청나게 지금 뭐 이제 동호회나 이런 데서는 기대를 하고 있어, 소비자들이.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냐면은, 아, 이게 이제 지금 에스케이 배터리를, 에스케이온 배터리를 지금 이제 탑재해가지고 이제 미국 시장이나 이런 데다가 어, 팔아먹겠다. 지금 이제 이 지리 자동차에서 목표로 지금 이제 북미 지역에 어, 수출을 할 폴스타 포부터 이제 어, 한국 내수 시장에다가 어, 일정 부분 또 팔, 팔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다고. 그렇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자동차 가격이 조금 싸질 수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할 거라고, 우리 소비자들. 근데 이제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제 생각에는 어, 그렇게 가격이 어, 싸지진 않는다. <laughs> 어, 여러분들 꿈을 깨라는 거지, 여러분. 어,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배터리도 아마 중국 배터리를 탑재할 겁니다. 어, 북미 시장에다 갖다 어, 파는 거는 에스케이온 배터리를 탑재를 할 수 있겠지만 아마 한국 시장에는 어, 가격 경쟁력이라든가 여러 가지들 어, 생각했을 때 배터리를 국산 배터리는 아마 안 달아줄 거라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뭐 폴스타포가 어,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어, 지리 자동차가 우회적으로 이제 어, 마크를, 중국 마크를 빼고 어, 이제 스웨덴, 어? 뭐 이제 이 볼보, 어? 의 그 안정성 있는 그런 이미지 아주 좋게 포장되어 있는 이런 고급 브랜드 느낌을 어, 어, 우회적으로 이제 중국에 조금 어, 떨어지는 그 브랜드 인지도를 어, 이 스웨덴이라는 전기차 브랜드를 가지고 아주 장사를 잘 해먹을 거라고. 내가 그랬죠. 이제 앞으로 중국 자동차들이 우리나라 시장에 이제 역공을 할 것이다. 어, 이제 시작된 거야, 여러분들. 어, 제가 이거 몇 년 전부터 얘기했죠. 제 리뷰 와서 보신 분들은 어, 알고 있을 거라고. 예견했었잖아. 근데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부산 공장에서 이렇게 만들어진다.
뭐 좋은 거야. 왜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일자리 창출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들 국가 경제에 좀 어, 많은 도움이 되니까 어, 괜찮겠지만, 한편으로는 좀 이 부산 공장에서 이렇게 중국 자본이 들어와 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우회적으로 이제 어, 회사 경영을 하거나 이제 이렇게 생산, 자동차, 전기차들을 생산하게 되면은 쌍용 자동차처럼 어, 지금 어, 이 회사 저 회사 또 이제 어, 돌림박 당하면서 어, 조리돌림 당하면서 이, 이 회사로 또 팔려나갈 것이냐 저 회사로 또 팔려나갈 것이냐, 그래서 이제 기술 빼먹고 좋은 인력 다 와야 되고 어, 막 이제 그런 또 이제 전철을 밟지 않을까라는 어, 한편으로 조금 예, 걱정이 되긴 합니다, 여러분들. 예. 근데 이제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좀 전기차를 워낙 지금 요즘에 전기차들이 굉장히 비싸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이렇게 또 중국 자동차들이 뭐 어떻게 됐던 간에 이제 우리나라의 생산 거점을 가지고 이제 어, 판매를 하게 되면은 예, 뭐 가격적으로 굉장히 막 메리트가 어, 없진 않아도 그래도 가격 경쟁력에서는 어, 국산 메이커들하고 어느 정도는 그래도 이 대중 보급용 전기차에서는 좀 가격 경쟁력 있게 아마 출시는 하려고 어, 하겠지만 아마 한정 수량만 가지고 아마 그렇게 해서 어, 재미를 볼 거다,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배터리를 뭐 이제 중국 거를 탑재해서 달았다 그래가지고 뭐 이게 나쁘다 이제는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근데 이제 알아야 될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중국 전기차들을 무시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는 중국 전기차는 여러분들 우리보다 훨씬 더 앞서 있다고. 그게 왜 그러냐면 이미 테스트화되고 자기네 나, 나라에서 어, 우리보다 먼저 어, 시뮬레이션을 먼저 돌려가지고 깔았단 말이야, 전기차를. 그러니까 거기서 나오는 데이터는 일반 우리 그 내연기관 자동차 브랜드들보다 오히려 이제 중국 자동차들이 전기차 노하우는 훨씬 더 많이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뭣도 모르는 애들이 자꾸 이제 그냥 옛날 중국 어, 물건 어, 개판으로 <laughs> 만들고 막 어? 완성도가 좀 떨어지게 만든다 뭐 이제 이런 생각으로 이제 접근을 해가지고 이 전기차도 그렇게 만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 지금, 지금 이제 이 중국 뭐 지리자동차라든가 비야디 같은 뭐 그 비와이디 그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전기차 배터리 브랜드라든가 뭐 하여튼간 이 중국 전기차들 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모르는 아, 그나마도 지금 대표적으로 지금 지리자동차라든가 어 지금 비와이디 어 굉장히 아주 이 배터리 분야뿐만 아니라 전기차 분야에서 어 세계 탑이라고, 여러분들. 그리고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어 중국 거를 탑재하지 않고서는 단가를 맞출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 일반 뭐 벤츠 비엠더블유뿐만 아니라 우리 국산 현대 기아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껍데기만 어, 각 자동차 회사만의 특징을 담은 플랫폼 어, 전용 플랫폼을 가지고 어, 조립을 하는 것 뿐인 거지 안에 들어가는 핵심 배터리는 웬만하면 다 어, 중국 거라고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전기차에 어, 접근해서 구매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게 이제 중국 거냐 아니냐 어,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이렇게 이제 어, 접근할 때 옛날 어, 사고방식으로 어, 저기 중고차를 바라보면 중국차를 바라보면 여러분들이 그냥 괜히 거품만 있는 어, 엄청 비싼 어, 그런 자동차만 어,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제 환경에 놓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 범위, 시야를 굉장히 이제 넓게 보셔야지. 이런 것들 지금 스웨덴 전기차 뭐 폴스타나 이런 자동차 굉장히 아주 예쁘거든요, 여러분들. 예쁜 것뿐만 아니라 안에 퀄리티나 이런 것들도 어, 예쁩니다, 진짜. 어, 저 지금 우리나라 현대 기아차가 굉장히 디자인적으로도 뭐 전기차 인테리어 공간 뭐 이런 어, 공간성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뛰어나고 멋지잖아. 어, 거기에 버금갈 만큼 또 스웨덴만의 또 이 볼보 어, 그 안정성까지 어, 탑재시킨 아주 어, 고품격 어, 이런 전기차 브랜드로 어, 이 지금 폴스타가 굉장히 아주 어, 이 한국 소비 시장에 제대로 진짜 자리만 어, 가격 경쟁력 있게 이제 어, 판매가 된다 그러면은 아마 어, 여러분들한테 좋은 어, 전기차를 어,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이제 판매는 하지 않을 거라는 거야, 여러분. 그거랑 똑같은 거야, 여러분들. 옛날에 쉐보레 뭐 지엠대우에서 뭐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어, 생산 거점을 해서 뭐 만든다고 해가지고 가격적으로 뭐 엄청나게 뭐 메리트가 있고 이러지 않았잖아. 그리고 판매 수량이나 이런 것들도 어, 항상 지금도 그렇잖아. 이 회사가 과연 우리나라에 이게 팔라고 하는 건지 안 팔라고 하는 건지 헷갈리잖아. 어, 이게 정말 장사를 해먹으려고 하는 걸까? 똑같은 거지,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는 예, 어차피 각 브랜드들이 와가지고 어, 대중용 보급용 자동차를 팔아먹기에는 현대기아라는 이 엄청난 어, 독과점 시장을 깨기가 엄청 힘들다는 걸 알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 엄청나게 많이 팔려봐야 어, 별 볼일 없다는 거를 어, 알기 때문에 가격대도 딱 정해진 수량만 가지고 어, 판매해서 판매량을 극대화시키려고 하는 어, 그런 방식으로 우리나라에서 장사하듯이 이 지리자동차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여러분들. 아마 그래도 완성도는 꽤 좋을 거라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리자동차가 우리나라를 생산 거점으로 아마 만든 거겠죠. 예. 왜냐면 우리나라 숙련도 좋은 어, 이 조립 어, 르노 삼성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노하우는 옛날부터 뭐 우리나라 제조업들이 독일, 어, 일본 다음에는 그래도 한국이 어, 세계 시장에서는 그래도 손재주 좋고 어, 품질, 퀄리티나 이런 것들 어, Made in Korea로 판매가 되면은 어, 사람들한테 이렇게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 이 프리미엄 퀄리티를 그래도 일본, 독일 다음으로는 세계 시장에서 통하기 때문에 굉장히 아주 퀄리티 좋은 어, 그런 완성도 높은 어, 자동차 생산을 분명히 이 지리 자동차가 어, 이용하는 거라고 여러분들. 아무튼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뭐 르노든 지리든 뭐 지금은 이제 글로벌 브랜드들이 어, 별로 이제 그런 게 무의미해졌잖아요. 이제 벤츠, 비엠더블유도 뭐 이제 다 엔진도 뭐 이제 중국에서 생산하고 뭐 이제 이런 형식이 되고 있잖아. 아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 분명 이제 어, 스펙적으로 배터리라든가 어, 이런 거에서 차이를 둘 겁니다. 아무튼 북미 위주의 어, 판매 전략에 있어서 굉장히 아주 탁월한 선택을 한 거죠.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주 탁월한 선택을 어, 했다라고 봅니다. 지금도 뭐 폴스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많은 판매량을 우리나라에서 막 팔려고 하는 어, 그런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딱 정해진 수량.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수입하는 자동차들은 어쩔 수가 없어. 뭐 도요타고 뭐 전부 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판매 간섭도 르노에서 또 나오고 있는 어, 차종들이 또 있잖아요, 여러분들. 하이브리드뿐만 아니라 또 전기차들도 이제 나올 거고 이러다 보면은 이 폴스타하고 이 가격 간섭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스펙적인 차별화를 아마 가져가려고 할 거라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국에 뭐 우리 소비자들한테는 뭐 가격적으로 좀 메리트가 어, 좋으면 좋겠지만 쉽지 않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소비자들은 웬만하면 배터리는 어, 국산 배터리를 달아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지만 어, 현대 기아도 예, 고급 차종 아닌 이상은 예, 국산 배터리는 아마 탑재는 하지 않을 거다. 어, 지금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뭐 리튬이온 배터리 이제 일 세대, 이 세대, 뭐 일 점 오 세대 정도까지 이제 진화한 거죠. 예. 이제 차세대 이제 전고체 배터리라든가 이런 어, 최신 기술이 적용된 이제 안정성 높은 이제 배터리로 아마 이제 어, 변화되는 그런 시, 시기가 오면 예, 또 이제 판도가 이제 완전히 또 이제 전기차 시장이 달라질 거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 예, 시시콜콜한 이야기 한번 어, 이제 우리나라 어, 부산공장에서 르노 부산공장에서 이제 폴스타 이제 생산된다라고 하길래 한번 어, 이야기해봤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